저렇게 마치 행군하는 모습. <laughs> 허 변호사님. 당시에도 뭐 주최 측이 사과까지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래서 최근에 저런 제복 논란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비일비재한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뭐 물론 저때 단체 측에서는 사과를 하면서 미리 인지하지 못했다. 그리고 저것은 뭐 군복은 아니고 같이 맞춰 입은 야외복이다. 뭐 일종의 단체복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혼동 오인할 수 있는 우려가 충분하다고 하면 그 부분도 저는 규제 대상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.
제복을 저렇게 자꾸 입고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하는 게 물론 외국의 군복을 우리나라에서 입었다고 해서 그게 처벌 대상은 되지는 않지만 우리나라 제복과 헷갈린다고 하면 그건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고 처벌 대상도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
예. 예.
그런데 유독 중국에서 혹은 다른 외국에서 우리나라의 제복과 헷갈릴 수 있는 저런 행위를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국격을 너무 우습게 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
알겠습니다.
다른 국가에 대한 어떤 제복에 대한 존중을 해줬을 때 우리도 그 상대방 국가에 대한 존중이 있을 수 있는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. 중국 측에서도 이런 부분은 규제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중국 현지에서도 조치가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 듭니다.